그동안 잘 지냈니?
네. 선생님은요?
나도 잘 지냈어.
선생님 그만두시고 저희 반 애들 전부 선생님 생각 많이 했었어요. 그동안 잘 지내시나 궁금해하기도 했고요.
그래? 고맙네. 같이 지낸 시간도 얼마 안 됐는데 내 생각도 해주고.
형수 전화 안 받는데요?
그래요? 막 바쁜가 보네요.
어? 빛나 결혼식 때 혹시 부케?
아, 예, 맞아요. 저예요. 아, 뭐 그 덕분인지 초거석으로 결혼했고요. 아, 제 집사람이에요.
올라가 있어요.
알았어요. 놀다 가세요.
아, 빛나 남편이랑 형제면 선생님이랑 빛나랑 동서 사이?
그래, 그렇게 됐어. 근데 여긴 무슨 일이야? 형님, 아니 빛나하고 약속하고 온 거야?
아니요. 빛나가 전화를 잘 안 받아서요. 휴일이라 집에 있을까 하고 놀러 왔는데 가볼게요.
그럴래? 올 때까지 기다렸다 가라고 하고 싶은데 언제 올지 몰라서.
나중에 오죠 뭐. 안녕히 계세요.
그래, 조심해서 가.
갔어요?
네.
아, 근데 아까 은수 씨한테 선생님이라 그러던데.
그게 사실은요.
예. 큰애 아직 안 들어왔니?
어머니 오셨나 봐요. 나중에 얘기해요.
아, 그래요. 사실은요. 그 다음이 뭘까? 아, 옛날에 교사였으니까 확실히 제자일 텐데. 근데 형수님이랑 친구다. 근데 형수님이랑 은수 씨는 전혀 모르는 사이니까. 아, 복잡하네. 뭐지?